그 대형 스트리머 서새봄님께서.
네? 오늘은요, 여러분, 제가 뭐 할 거냐면요, 우마무스메 스즈카를 우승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もう少しでした。
그리고 스즈카가 우승을 못하면 그럼 또 가챠하고 또 해보고, 그래 또 안됐다.
アイゲームスウマ娘プリティ ダービー。
그럼 또 가챠하고 스즈카 우승할 때까지.
ち
아, 이게 뭐야? 이게 사료인가? 음, 당근을 줬어. 좋은 거 맞아. 좋은 거라고? 어, 이렇게 좋은 거를? 처음부터? 아, 맞다! 일단은 하나 해야 될 게 있어요. 이름을 한동숙으로 바꾸고 갈게요.
확실히 누나가 종겜 스트리머긴 하네.
진짜 서새봄으로 했을 때 아닌가?
年間 レベルが上がっ私にち ゃんとついてきな。
방금 잘 나왔으니까 그냥 갈까? 그래, 갑자기 잘 줬잖아. 카카오에서 밴을 풀어줬을지도 몰라. 아,
私にちゃんとついてきなさ いよ。
오늘 잠시만 이름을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뭐, 안 되면 또 뭐 시청자 중에 이름을 또 훔치면 돼요. 바로 갈게요. 오늘 음...
나도 이세할 때 새봄추 닉으로 하고 오 시간인가 이세해도 안 나오길래 포기하고 다른 닉으로 이세하니까 이 삼 번인가 하니까 바로 나오더라. 이거 닉네임 디버프 있음 진짜로.
아니 카카오에서 나를 싫어하나? 아니 나는 왜 동숙이로 하는데도 잘 안 나와? 음... 일단 어 떴다! 일단 왕가슴 언니랑
결제 태도가 불량합니다.
오!
효니님 십시오.
이거 두 개 되면 이 레벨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 진짜로 동숙이가 뭐가 있나봐. 카카오 아들 한동숙 뭐야?
나성님이 그러는데 결제 태도를 경건히 하래요. 구만 구천 원어치 뽑고 싶으면 두 배 결제하고 시작해야 함.
어 그래, 어차피 결제를 할 거니까 일단 저는 네이버 언니가 나와야만 합니다. 지금 네 번째 다 어 나왔다! 어 진짜 동숙이가 겁나 잘 나오나봐. 아, 제가 안 좋은 애 아닌가? 칠천칠백 남았는데? 아니 <laughs> 잠깐만, 나 왜 이렇게 심각하지? 노돌리 이럴 수 있어? 어 그렇지! 노돌리님! 어? 노돌리님 빨아먹었다. 이제 이제 노돌리님 버려. 어 버려 버려.
私にちゃんと。
김나성 가자. 김나성.
이대로 가실 겁니까?
<laughs> 김나성 가. 나성님은 딴 사람들이 많이 빨아먹었나? 벌써 다 썼어.
실례지만 대사만 들어보면 인간 말종 같아요.
<laughs>
러너님이 오히려 아무도 안 써서 스택 쌓였을 수도.
그거는 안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.
하나만 주세요! 하나만 주세요!
일단 김나성, 김나성 다섯 번 안에 안 나오면 버린다.
만큼 마우스 클릭해서
나성님 너무 똥인데?
안 그래도 뼈밖에 없는 사람 뭐 빨아먹으려고.
김 실장님, <laughs> 아, 좀 죄송한데. 좀 그렇지 않나?
말딸이 키 방금 뽑은 메이트 도토는 말딸에서 미드 페이커입니다.
아니, 별로 안, 안면이 없어서.
김 실장님이요. 선량하게 과금한 아저씨를 빨아먹으려고.
노돌리님 임했고, 연두는 말 안 들어. 연두님 정말 죄송합니다. 조금만.
잘 뜨면 나중에 뽀찌 주나요?
아니요.
혹시 평소에 담아둔 게 있었던 주변 분들 이 기회에 담그시는 중인가요?
아니, 카카오가 나를 담그는 것 같은데?
이거 신기하군요. 저는 백이십만 원 쓰고
죄송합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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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씩 준다고? 그래도 골드를?
생각보다 비틱장인인 키형도 있습니다.
드디어 떴다! 네 이번에! 끝났다! 끝났다! 끝났어! 이거면 끝난 거 아니에요? 실장님, 역시 씹덕의 손이 아직 닿지 않은 곳에 당신의 은총이 있었군요. 너무 고마워요. 비씹덕 너무 고마워.
야 실장님 운다? 다 버려.
실장님 한 번 더? 아, 욕심이었나?
당신 막 그렇게 남의 명의를 도용해도 되는 거야? 앙?
뭘 이제 이렇게 해야 겨... 오! 아, 잠깐만. 근데 얘 뭐랑 쓰면 좋다고 하지 않았나? 어, 김 실장님한테 이거 너무 죄송한데 어떡하지? 어, 너무 <laughs> 죄송해서 이거 한 번 더.
야 이거 쥐어짜면 더 나오겠는데.
어떡해! 죄송해요!
김 실장 그는 신인가? 김 실장 그는 신인가?
에스에스 나왔다! 에스에스!
김 실장 그는 신인가?
죄송해서 어떡하지 이거?
야야 운 다 빨았다 튀어.
아, 정말 한 번 더. 정말 한 번 더. 아, 어, 그래도 골드가 네 개요.
김 실장님은 이 순간을 기억할 것입니다.
죄송합니다.
빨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빨아.
제 이름 쓰세요. 아, 블리자드 게임 하실 때 제 이름 쓰세요.
쌓여있는 거 아님.
꽃빈 언니가 러너님 거 할 때 잘 나왔대. 얼마 전에 언니한테 생일 선물 줬으니까 괜찮겠지? 미안해 언니. 오늘을 위해서였나봐. 오! 아! 음... 어? 얘만 세 장인가 이러면은? 어, 언니 고마워. 미, 미안해. 그리고 언니 이 게임 안 할 거지? 언니 한 번만 더. 아! 다시 러너님한테 돌려주자. 은돌이? 아, 서은돌.
은돌이가 운이 좋긴 해. 태어나보니 엄마가 새봄추 디귿디귿.
어?
아, 은돌아. 어? 나 무슨 다른 사람 이름 빌렸으니까 다 얘 나왔어. 아, 다 좋은데 가슴 큰 언니가 안 나온 게 좀 그러네.
これが正義の友情パワーだ。
아, 진짜 김실장님, 은돌이, 꽃빈 언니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네요. <laughs> 고맙다냥. 카카오 사장 누구야? 이름? 어, 뭐, 뭔, 저, 이거 뭔 기사가 나오는 거야, 이거? 저 뭐가 나오는 거야?
도박 중독 신고는 천삼백삼십육.
어! <laughs>
휴가가 있는 김도님 어떠신가요? 아마 원기옥 모으시고 있는 것 같은데 새봄님이 호로록 하시죠.
아니. 아니, 이게 뭐야?
서포트 스택 사라집니다.
<laughs> 막, 아, 금강선. 음, 금강선으로 가자. 아! 다른 게임이라 그런가? 이거 금강선 씨 아니고.
무지개광선님이 아니라서. 가챠의 신 김택진 어떤가요?
어? 아니, 진짜였어? 아, 근데. 아, 무지개가 뜨긴 떴는데. 아니, 이거. 아, 너무 안 뜨는데? 그러면 이제 돌아가서, 아, 비코, 비코, 가슴 언니? 이렇게 사면 되나요? 일단 교환을 하고, 그 다음에 크릭? 크릭은 뭐야? 아, 왕가슴. 아, 걔 이름이 크릭이었어? 왕가슴, 왕가슴! 그러네. 나는 밑장 빼기를 당했다님 고마워요.
그 대형 스트리머 서새봄님께서 닉네임을 김 실장으로 하고 네이버 누나와 뭐 박신이랑 뭐 오만 거 다 뽑았던데요.
네? 엄마야.
그러면서 이제 비씹덕인 김 실장님에게서 이게 광명을 얻었다.
댓글 아침에 일어났는데 무슨 일인가, 닉네임을 김 실장님으로 한 다음에 뽑아가시더라고요.
아니, 죄송해요.
그 영역을 그 리니지 영역에서는 밑장 빼기라고 부르거든요.
네.
아, 밑장.
네.
밑장 빼기가 뭐냐? 한 명이 막 뽑기를 하고 있어요.
네네.
근데 안 나와.
네.
막 안 나오고 있을 때 갑자기 다른 사람이 그 타이밍에 뽑기를 해가지고 좋은 걸 딱 뽑아가는 거야.
아니.
그래서 밑장 빼기라고 부르는데 이거 요쪽 영역에서는 되게 금기 영역이거든요.
아, 그런 게 리니지에 있어? 아, 진짜?
아, 그런 짓은 하면 안 되는 짓인가요?
그쵸.
어, 나 몰랐어. 나 진짜로 몰랐어. 나 그런 게 있구나.